십이월 십육일에 저랑 제 친구들이 이제 술 파티를 열어요. 공연도 관람하고 다 같이 춤도 추고 그 안에서 이제 자그마한 이벤트를 하나 준비하려고 지금 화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행 연습 중이에요 지금. 드랙 하려고.
면적이 많이 넓어요.
아! 아파요.
어디 아파요?
그냥 너가 뼈를 쳐요.
고개를 꺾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고. 쳐다보지 말고 눈 깔아.
어디 뭐?
<laughs> 마이크 어디 있어?
이거 그대 이거 그대로 유튜브에 다 올릴 거야.
아! 혜리야, 욕하면 어떡해.
뭐? 뭐?
이 새끼 지금 약간 음영 줬더니 자태가 좀 달라진 게 개꼴 받는데?
그, 그, 그 메이크업에 맞게 행동하지 않아? Oopsie. 미친년 같아. <laughs> 사이코패스 같아, 존나 씨.
나 약간
아.
머리를 좀 빗어놔.
상황.
지금 개대작 아, 꼴보기 싫게 진짜 딱 들지 말아주세요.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나가서 사, 아, 그러니까 태산이 저러고 국밥집 가는 건지 나 진짜 궁금해.
아, 화장 지워야지.
나 그 얘기했어.
어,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혹시
나 위. 네.
내 개그
아, 없나 봐요. 원래 여기 안에 들어있었는데.
진짜 아 원래 과자를 이렇게 생겼어?
응.
아, 존나 웃겨. 아.
머리가 자꾸 올라가요, 점점.
다들 파티 파이팅 해요. 예.